네, 말이 너무 장황해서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 메리 크리스마스, Happy New Year, 안녕. 안 가고 싶어요, 저도. 네. 안 갈 수가 없네. 아유, 안녕. 네, 아, 네. 알았어요. 하트 삼 종 세트 할게요. 딱! 한 개, 이거 나야, 이거. 그리고 이거. 네오하트. 나 이거. 이건가? 이거, 이거. 모양. 네. 한다. 네. 한다. 아우, 아우. 어우, 어우. 네. 알았어요. 자, 아무튼 크리스마스 이브에 오늘 시간 내주셔서 진짜 고맙고, 네. 감사합니다. 안녕. 갈게요. 여러분. 행복한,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. 안녕. 지금까지 투피엠의 준케이였습니다. 안녕. 복 많이 받아요.